서리팝입니다. 오늘은 뚱뚱한 인조? 이 로블록스를 해보는데 뚱뚱해져야 되는 것 같아요. 냠냠냠냠냠냠냠. 오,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. 먹을수록 뚱뚱해지는데 저의 꿈은 뚱뚱해지는 겁니다. 이제 다이어트를 안 하고 뚱뚱해지면 안 됩니다, 여러분. 어린이면은 다이어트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 뚱뚱한 음식 많이 먹으시면 안 됩니다. 냠냠냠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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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더 빨라질 수 있어. 내가 네르드한테 질 수 없다. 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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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 빠르게 달려. 이번엔 제가 꼭 4등 할 거예요. 유! 유! 4등! 예! 펫을 살 수 있대요. 펫을. 오, pet, pet, pet. 과연 여우 헬기 유! 헬기를 뽑았대요. 헬기를. 더 빨리빨리 뚱뚱해질 수 있어. 여우 너무 귀엽다. 그쵸? 더 빨리빨리 뚱뚱해질 거야. 이 정도까지 뚱뚱해지시면 안 됩니다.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. 많이 뚱뚱해졌다. 많이 뚱뚱해졌다. 장착했다. 프리즐. 프리즐이 진짜 뚱뚱해진대요. 짜가지고 아주 잘. 프리즐 먹는 것 봐. 너무 귀엽죠? 이 정도까지 뚱뚱해졌으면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와, 저분들 진짜 뚱뚱하시다. 냠냠냠냠. 아, 캐릭터 봐봐. 이제 손다리도 팔다리도 굵어졌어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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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으면서 다녀야 돼. 냠냠냠냠. 암냠냠냠냠. 암냠냠냠냠. 과연 이번에는 개 1번입니다. 그래도 귀여워. 여우야 어디 갔니? 여우야 여우야 어디 있니? 가자. 얘는 바로 통과하고. 네르드가 이만큼 느렸었나? 내가 빨라진 거겠지? <laughs> 닉! 내가 닉을 탈락시킬 거야. 도도도도도도도도. 오, 나 2등이에요. 예! 전체다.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냠냠냠냠. 오, 맛있다. 50으로 됐어요. 50으로. 맛있게 햄버거 먹어 먹어. 이제 피자 먹을 수 있다. 헉, 여러분 이거 봐봐요. 피자 한 판을 아주 한 입에 다 넣어. <laughs> 목도 없어졌어요, 여러분. 목도 없어졌어. 근데 아까부터 궁금했던 게 있는데 왜 햄버거에서 피자가 나올까요? <laughs> 더 귀엽긴 해요, 이게. 여기 있는 햄버거 무한으로 생기지만 내가 다 먹을 거야. 하하하. 마지막으로 달려볼 건데 이렇게 유니콘까지 해가지고 야도다도다도다 도다도 진짜 빠르다. 야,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내봤습니다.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, 1, 2, 3, 5 이제 도넛이다. 그러면은 다음에 만나요. 빠롱 유.